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this is Daegun as always. How was your day? 오늘 하루 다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여러분, 어젯밤에 좀 굉장히 눈이 많이 왔었죠. You know, the snow kept falling outside during the last night, didn't it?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요. 덕분에 특히 그 서울이랑 경기도 지방이 좀 굉장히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I heard that it especially snowed a lot in 경기 province and Seoul. So I'm pretty sure the snow bothers you a lot when you guys commute. 출퇴근하실 때 굉장히 좀 눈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I live in 영주, right? 저는 영주에 살고 있고요. Luckily, the snow didn't pile up in 영주 outside. 그래도 다행히 영주에서는 밖에 눈이 지금 안 쌓였어요. Which means it's all gone. It's all melted away. 다 녹았는데요. I think it's because of the sun during the day. 낮에 좀 그래도 해가 좀 짱짱하게 떠줘갖고, 그래도 좀 다 녹았던 것 같아요. Plus, the weather was quite warmer than the other days. 다른 날보다는 좀 굉장히 좀 따뜻했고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해서 좀 눈이 다 녹았던 것 같아요. When the snow started, which is last night, I was so worried, saying, oh, what if snow continues to pile up? I should drive tomorrow. It's going to get me in trouble. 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아, 내일 또 눈 많이 오면 뭐야노? 아, 계속 오면 안 되는데, 운전해야 되는데, 아, 이것도 좀 이렇게 내인데 좀 트러블을 줄 수 있는데, 뭐 이렇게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서 좀 다행인데요. 어쨌거나 수도권 지방에 눈 때문에 좀 피해 한 개도 안 입으셨으면 좋겠네요. 눈 때문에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다고 여러분들에게 안부를 물으면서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So what was the sentence we learned during the last session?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뭐가 있었나요? 그죠? 이거 전기 많이 먹니껴 정도의 표현이 있었었죠. 그래서 전기 자체가 electricity, electricity 정도의 표현이 있었었잖아요. 여러분 갖고 이거 전기 많이 먹니껴 문장으로 했을 때 어떻게 됐었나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죠? Does this use a lot of electricity? Excuse me, does this use a lot of electricity? I think I'm going to get this model, but I have one question. Does this use a lot of electricity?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does this use, 이것은 사용하나요? 뭐를요? 많은 양의 전기를 a lot of electricity 합치면은 does this use a lot of electricity? 이거 전기 많이 먹니껴 정도의 표현이 지난 시간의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그 clerk, 그 직원에 대한 그 대화 같은 것도 dialogue 굉장히 좀 써먹을 만한 것들, 써먹음직한 것들로 제가 구성을 해놨을 있겠네. 그거 꼭 여러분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표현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표현은 뭐를 준비했냐면 한글로 하게 되면 요거예요. 아, 저 3일 전에 이사 왔어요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저 안녕하세요. 저 3일 전에 이사 온 이웃이에요. 3일 전에 이사 왔어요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뭐 좀 요새는 좀 옛날보다 좀 많이 각박해졌죠. 뭐 옛날에는 옆집 사람들은 다 알고 뭐 그렇게 했었는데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세상이 흉흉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옆집 사람 얼굴도 모르고 평생을 살아가는 경우도 종종 생기곤 하는데요. 그래도 또 세상은 살만한 경우가 있죠. 옆집 사람이랑 딱 이사 왔을 때 뭐 떡도 돌리기도 하고, 아, 저 며칠 전에 이사 왔는데요. 뭐 잘 부탁드리는데 뭐 이런 말씀도 하시곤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관련된 표현, 저 3일 전에, 오늘 저는 왜 굳이 3일을 했을까요? 일단 저 3일로 맞춰봤어요. 안녕하세요. 저 3일 전에 이사 왔습니다. 옆집에 이사 왔습니다. 이 정도의 뉘앙스의 표현. <coughs> 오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한번 영어로 먼저 한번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explanation 말고 설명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very carefully, everyone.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잘 들어보세요. <coughs> Oh, hi. This is Daegun, and I moved in 3 days ago. I moved in 3 days ago. I moved in 3 days ago. Oh, hi. I moved in 3 days ago. I moved in 3 days ago. One last time, 한 번만 더요. I moved in 3 days ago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I moved in 3 days ago. 여러분, 오늘 표현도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좀 활용을 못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법한 문장이거든요. 일단 문장을 어디 시작했냐면은 I 말 그대로 나로서 시작했죠. I 나는 있다 안겨. 그 다음에 동사가 뭐가 왔냐면은 moved in, M-O-V-E 과거형에서 D 한번 붙였고요. moved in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일단 move 자체가 움직이다, 이동하라는 뜻도 있지만은 말 그대로 이사하고 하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내가 move 해야 그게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사를 왔다라는 뉘앙스로 말을 하고자 해서 이사를 왔다는 건 말 그대로 어떤 새로운 그 place에 내가 들어간 상태가 이사를 온 거잖아요. 그죠? 새로운 집에 들어온 게 이사 온 거잖아요. 그래서 move 자체에 뒤에 in이라는 아가 붙게 되면은 move in 이렇게 되고 원형으로 쓰게 되면 이사를 오다라는 뉘앙스가 돼요. 근데 moved in 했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쓰기 때문에 이러한 뉘앙스 자체가 말 그대로 그죠? 나는 이사를 왔다라는 뉘앙스가 되는 거죠. 그죠? 이미 이사를 왔다라는 뉘앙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보면은 I moved in 말 그대로 나는 왔습니다. 이사를. 나는 이사를 왔어요 라는 게 되죠. 자, 언제 왔는지 조금 더 내가 상세하게 말을 해주기 위해서 언제 왔는지에 대해서 뒤에 말해주고 있죠. 언제요? 3 days ago. 말 그대로 3일 ago 전에 I moved in. 나는 이사를 왔다. <coughs> 이렇게 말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말 그대로 저 어제 이사 왔습니다. 하면 당연히 그죠? What would you say? 그죠? I moved in. I just moved in yesterday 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뭐 오늘 막 이사 왔습니다 하려면은 Oh hi, I just moved in today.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죠. And the plane is passing by.
In the sky. 비행기 지나가고 있네요. 그죠? Anyways, 그래서 오늘 표현 어떻게 잘 활용해야 될지 아시겠죠? I moved in. 나는 말 그대로 이사를 왔어요. 여기까지를 한 덩어리로 가시고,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왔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원하신 날짜를 적으시면 되겠죠. 뭐, 한 주 전에 이사 왔어요. 그러면 I moved in a week ago, a week ago 이렇게 하시면 될 테고, 지난주 이사 왔다 하려면 I moved in last week. 이런 식으로 지난 주말에 I moved in last weekend 이런 식으로 계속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아시겠죠? 오늘 일단 저는 3 days 요거 가지고 3 days ago 요걸로 계속 문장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제가 일단은 제 덩어리로 먼저 한번 잘라보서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dialogue 맨 끈 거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very carefully one more time. My turn first. 잘 들어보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저 새로 이사온 이웃인인데 저는 이사를 왔습니다. I moved in 3일 전에요. 3 days ago. 안녕하십니까. 아유, 내 이사 왔니데. I moved in. 언제요? When? When did you move in? 그죠? 3일 전에요. 3 days ago. 합치면은 I moved in 3 days ago. I moved in 3 days ago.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dialogue 제가 한번 야무지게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Here is the dialogue for you guys today. 잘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들으시면서 조금 더 감을 잡아보시고 연상해 보시는 거라는 거 아시겠죠? 잘 들어보세요. 오늘의 dialogue입니다. Oh, hi. You must be our new neighbor. 딱 만난 거예요. 옆에서 새로운 사람을. 그 사람한테 Oh, hi. 안녕하세요. You must be our new neighbor. You seem new. 새로 오신 분 같네요. 새로 오신 그 이웃분이신가 봐요. Oh, that's right. 예, 맞아요, 맞아요. I moved in 3 days ago. 아, 저 3일 전에 이사 왔어요. I'm 대건. 아, 저 대건이라고 합니다. I moved in 3 days ago. 3일 전에 이사 왔니데. Nice to meet you. 아유, 악수 하시다. 아유, 반갑습니다. This is 미정. 아, 저는 미정이라고 해요. I'm your next door neighbor. I'm your next door neighbor. 아, 저는 바로 your next door, next door neighbor. 바로 옆집에 사는 이웃이에요. 아유. Oh, really? 아, 진짜요? I hope we'll be good neighbors. I hope we'll be good neighbors. 아, 좋겠네요. We'll be good neighbors. 우리가 친한 이웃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훈훈한 dialogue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Neighbor 자체가 그 이웃이란 뜻으로도 쓰인다는 거. Dialogue에다 다 적어드릴 테니까 neighbor 이 단어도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neighborhood, neighbor 뒤에다 hood를 붙이게 되면 그놈 말 그대로 마을, 동네, town이라는 뉘앙스가 된다는 것까지 센스 있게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도 던져드려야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문장을 진행하신 데 있어서 조금 더 쉽게 그리고 또 감 잡고 가시라고 발음 팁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오늘 문장이 제 억사로 짤짤해요. 그렇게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우리가 일단 문장을 I moved in까지를 한 덩어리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moved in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moved 하실 때 moved잖아요. V 사운드 입술 닫지 말고 윗니로 아랫입술 끌어야 된다는 거 우리가 많이 배웠죠. 그래서 moved in, 여기까지가 더 빨리 가면은 moved in, moved in, moved in. 살짝 깨물고 그냥 in 이렇게 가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I부터 가면은 I moved in. 자, I moved in. Not moved in, I moved in. 이렇게 가주시고요. 며칠 전이냐면은 3일 전이니까 그거 그냥 뒤에 붙여서 3 days ago 요것도 한 덩어리로 갈 텐데 3 발음하실 때 3라고만 하지 마세요. 3라는 건 없어요. 3, th 발음 이게 이제 스프 이래 딱 번데기 발음을 생각하시면 돼요. 스프가 아니고 왜 노홍철 씨 발음하실 때 스프 혀를 내밀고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그런 뉘앙스예요. 스프, 스미스시 또 뭐 있었더라? 숲속 숲 뭐였더라? 숲속의 사슴 뭐 이렇게 하죠. th 발음 하시는 그 뉘앙스로 3 days ago 이렇게까지 했던 거래요. Ago라고 하지 마시고 ago 이렇게 우 사운드까지 넣으셔서 3 days ago 이렇게까지 했던 거예요. I moved in 살짝 물면서 갔죠. 연음. 그 다음에 3 days ago 여기까지 해서 발음 팁 드린 거 두 가지 챙겨 가시면서 여러분 전화 한번 꼭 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now is your turn, everyone. You guys have to speak out. You guys have to shout out the sentence we are learning now out loud. 크게 한번 내뱉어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Get set, go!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천뱀이대. 아, 예, 안녕하세요. 저 대건이라고 해요. 저는 이사로 왔어요. When did you guys move in? When did you move in? 언제 이사 왔다고요, 그죠? 3일 전에요. 제가 3일을 고른 이유는 요 th 발음, 스프, 요 th 발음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갑니다. 나는 이사 왔어요. 언제요? 3일 전에요. 잘하고 계십니다. One last time 한 번만 더요. 나는 이사 왔니데. 언제요? 3일 전에요. 그죠? Perfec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볼까요? 나는 이사 왔어요. I moved in 3일 전에요. 3 days ago. 스프 3 days ago. 숲사슴 3 days ago. <laughs> th 발음 아시겠죠? I moved in 3 days ago. 그래서 오늘 표현 막 응용하실 때 I moved in yesterday. 하면 어제 이사 왔어요. I just moved in today. 그러면 오늘 막 이사 왔어요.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될 것 같고 물어보실 때 누가 이사 온 거예요. 그럼 아, 뭐 이사 오셨나 봐요 하면은 뭐 did you just move in? 막 이사 오셨나 봐요. Did you just move in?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막 예를 들어서 막 옆에 막 이렇게 이삿짐 센터 와갖고 막 짐 나르고 막 이런 거 풍경을 본 거예요. 그랬을 때 oh, hi, I'm your next door neighbor. 아, 진짜 옆집에 사는 이웃인데 did you just move in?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뭐 이사 지금 막 오셨나 봐요. 딱 이렇게 짐 풀고 하실 때 did you just move in? 이런 식으로 물어보실 수도 있겠죠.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표현도 한번 즐겁게 배워봤습니다. 오늘 살짝 목 상태가 삐래갖고 아, 좀 이렇게 좀 약간 걸걸한 소리가 나는데요.
It doesn't mean that I'm a smoker. 담배 핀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목에 좀 되게 간질간질해서 이렇게 열심히 좀 앞에 좀 이렇게 그 try를 여러 번 하면서 일단은 오늘 열심히 강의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꼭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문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I moved in 3 days ago. 꼭 알아가시고요. 응용, 의무 만드는 법도 여러분 계속 연습해 보시고, 그다음에 알아갖고 활용하시는 법에 대해서 많이 강구하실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즐거운 강의하고 팟캐스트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루15분 기적의 영어습관 온 오프라인에서 계속 지금 열심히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하루15분 기적의 영어습관 꼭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 bye. Bye bye everyone.